안녕하세요, 진아입니다. 최근 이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한국의 낮은 출산율이 관심받고 있죠. 그런데 유독 높은 출산율을 유지하는 지방도시가 있어서 보려고 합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전남 영광군입니다. 영광굴비로 유명한 지역이죠. 지도를 보기 전에 먼저 통계를 살펴보면 가장 최근 조사는 2023년인데요. 이때 한국 평균 출산율은 0.72인데 전남의 출산율이 높아요. 0.97인데 가장 젊은 도시인 세종시와 비슷해요. 더 신기한 건 기초자치단체 중에서 1등이 전남 영광이란 겁니다. 무려 1.65라서 평균의 2배가 넘어요. 게다가 영광은 6년째 1등을 지키고 있는데 이런 시골이 어떻게 1등 출산율을 가졌는지 지도를 다시 보겠습니다. 여긴 영광의 서북쪽, 그러니까 끝자락인데 마을이 하나 보이고 더 위로 올라가면 지도에는 가려진 곳이 있습니다. 이곳을 보기 위해 구글맵으로 바꾸면요, 이렇게 원자력 발전소가 나옵니다. 원전도 보안시설이라 가려놨더라고요. 이름은 한빛원전인데 서해안에 있는 유일한 원전입니다. 1986년부터 가동해서 오래되기도 했고 처음으로 국내 기술로 시도한 거라서 어쨌든 여러 문제가 있는 원전인데요. 하지만 주제는 출산율이니 이건 넘어가고요. 카카오맵으로 다시 이 지역을 보자면 원전과 거리를 두고 마을이 형성돼 있죠. 시골 마을답지 않게 아파트가 많습니다. 대부분 한빛원전 관련 공기업의 사택 아파트인데요. 여기 홍성읍은 사람이 많은 읍은 아닌 게 보통 읍은 10,000명에서 2만 명 정도인데 여긴 현재 6,000명 정도라 적은 편이죠. 원전이 생겨서 읍으로 승격된 건데요. 그래도 젊은 인구는 많아 보이는 게 여기 초등학교 현황을 보면요. 전교생이 235명으로 나옵니다. 이 정도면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럼 출산율을 올리는 요소는 뭘까요? 당연히 원전이 큰 역할을 했을 겁니다. 원전은 공기업이니 안정적인 직장이겠죠. 출산 기피의 원인에는 고용 불안도 있는데 고용 안전이 이루어지면 출산율도 오르겠죠. 해당 영상에서도 한국의 나쁜 노동 환경이 낮은 출산율의 원인이라고 지적했는데요. 특히 부모 모두가 직장을 다니면 아이를 맡길 곳이 없는 것도 문제입니다. 지도를 다시 보면 직장 어린이집이 있어요. 아파트 단지에 있는 게 신기한데 이런 직장 내 어린이집을 만드는 규정이 있지만 일반 기업은 잘 지키지 않죠. 영광은 지원금 정책도 빵빵한데요. 양육비의 경우 첫째는 500만원을 주지만 둘째부터는 1200만원으로 뛰고 셋째는 3천만원이나 줍니다. 이건 많이 낳는 걸 노리는 전략인가요? 게다가 결혼장려금 지원도 있어요. 결혼하면 500만원을 줍니다. 또 난임 부부에 대한 지원이 디테일한데요. 단순히 난임 시술비를 지원했던 것에서 올해부터는 건강검진과 냉동난자까지 확대한다고 하네요. 요즘은 아이 갖기도 어려운 시대니까 이런 정책도 좋아 보입니다. 물론 이런 정책을 썼다고 영광 인구가 엄청 늘어난 건 아닙니다. 60년대에는 15만 명이 살았던 곳인데 지금은 5만 명이 살고 있거든요. 네, 그냥 작은 동네죠.
그래도 5만 도시치곤 개발되는 편인데요. 그럼 영광 시내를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가 건설되는 게 보이죠? 이건 얼마 전에 지어진 아파트인데요. 지방의 작은 도시에 새로운 아파트가 공급되는 것도 대단한 겁니다. 지도를 확대하면 종합병원이 보입니다. 공립요양병원도 있죠. 산후조리원이 있는 게 눈에 띄는데요. 시내 쪽으로 가보면 또 병원이 있습니다. 여기엔 공공산후조리원을 짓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방에서 애 낳기 어려운 점은 대형병원과 산후조리원이 없어서겠죠. 이런 시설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아이 키우는 분들은 지역을 볼 때 학원가가 가까운지 확인하던데요. 이런 지방도시는 마땅한 학원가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점이 오히려 출산율에 이득이 될 것 같은데요. 높은 교육열과 사교육 경쟁 때문에 양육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도 출산을 꺼리는 이유가 되기 때문이죠. 물론 영광도 학교를 줄 세우는데요. 찾아보니 해룡고가 제일 좋다고 하는데 이곳이 기숙사를 운영하는 거 보면 사교육 경쟁은 심하지 않을 것 같네요. 뭐 이렇게 좋게 설명했지만 어떻게 보면 과한 해석일 수 있습니다. 누구는 출산율이 높은 걸 두고 다른 지역 사람이 영광에 가서 지원금만 받고 돌아간다고 지적합니다. 게다가 앞서 봤던 원전 직원 중 일부는 살기 더 좋은 광주에서 출퇴근한다고 해요. 뭐 높은 출산율이 허수일 수 있는데 하지만 허수조차 없는 지역이 많잖아요. 출산율이 낮은 지역이라면 영광의 사례를 참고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